아침에 포인트를 한번 옮겼습니다. 옮겨가지고 지금 돌돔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 오, 사이즈 제일 좋다. 우후! 자, 돌돔 지금 한 6마리째 정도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한 마리 실고 있습니다. 원줄 한번 터뜨리고 지금 한 마리 실고 있습니다. 요 와류 지역이라서 뭐 돌돔 요런 거, 찌고기, 뭐 독가시치 댓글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막 한 요마이 뭐 잘 안 보이지만 돌돔하고 찌고기하고 입니다. 돌돔도 아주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이게 예민한 낚시 하신다고 1호대로 바꿔가 대물대에서 1호 3나도 3에서 1호대로 바꿔갖고 지금 고전 중입니다. 양창낭창한 저런 낚싯대가 손맛은 좋습니다. 대물에서 제압이 약간 문제가 돼서 그렇지. 예, 방어 첫 마리. 며칠 전에 한 마리 쓰니 먹어보니까 먹을만 하더라고요. 이게 크긴 큽니다. 으차, 1호대 가지고 잡은 겁니다. 자, 크긴 큽니다. 자, 오늘 점심은 돌돔, 쥐고기, 독가시치 요 세 마리를, 이 세 종류를 한번 회를 썰어 보겠습니다. 자, 휴대폰을 딱 들고 오는 순간에 딱총 한 번 나왔습니다. 예, 이제 날물에 고기가 좀 덜물에 고기가 좀 덜 모양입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참돔입니다. 참돔. 예, 참돔. 근데 이게 족보가 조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 빠삐용 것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아닌데요.
자, 오늘 용왕님의 은총을 끌빨, 이제 막판에 이제 히든에 방어만 4마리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저 합사줄 서시는 분이 완전 손이 한번 빈 적이 있습니다. 이 원줄을 손으로 돌려가면 안 됩니다. 뼈가 다 보일 정도로 그래 돌려가면 그 비 가지고 그래도 그분 끝까지 낚시했습니다. 힘쓰는 놈은 알지예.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힘쓰는 놈은 그 식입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이마 이것도 그겁니다. 힘 되게 서는 놈입니다. 이것도. 으차. 철수 직전에 그 정선장이 배 정리하는 사이에 선장 낚싯대로 갖고 한 마리 끌었습니다. 요거는 정선장 고기입니다. 예. 스풀 풀어주시고.
아따, 배가 좋네, 이거.
예, 빅토리호 조황 올립니다. 오늘 뭐, 요거 전부 다 부시리 같이 보이지만은, 부시리는 4마리밖에 없습니다. 4마리밖에 오늘 좀 몇 번 더 주고, 참돔 요거 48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47 되는 거 한 마리. 예. 이거 돌도, 돌돔하고 잡어들이 오늘 뭐, 오전 내에 잡어들 낚시했습니다. 오전 내에 잡어 낚시하고, 뭐, 세 분, 네 분의 조항이라면 그다지 나쁜 조항은 아니고, 뭐, 체면 유지는 했습니다. 이상입니다.